우리가 그 전체 지역에서 보고 있는 것은 오만 년 전만큼이나 이전에 대부분 사라진 문명과의 접촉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워싱턴이나 아테네가 세력을 얻기 이천 년 전 스물세 개 도시의 연맹이 버블산의 표면에 새겼다. 그들의 무덤은 여전히 터키 남부의 절벽에 매달려 있으며
그리고 고고학은 그들이 왜 거기에 있는지에 대한 좋은 설명이 없습니다.
수천 년 동안 손대지 않은 채 남아있다. 그 신비로움은 그레이엄 핸콕이 인류의 잊혀진 기억이라 부르는 바로 그것이다. 절벽 속에 숨겨진 민족. 하늘에서 내려다본 터키 남서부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하다. 산맥은 청록빛 바다로 떨어지고 강은 고요한 계곡을 구불구불 흐른다. 그러나 가까이 다가가면 돌이 숨을 쉬기 시작한다. 절벽을 따라 수백 개의 문이 거인들의 집처럼 솟아있고 그 문들은 어디로도 이어지지 않은 채 석회암 속에 곧게 새겨져 있다. 마치 죽은 자들이 산 자들과 함께 살았던 것처럼 말이다. 수세기 동안 여행자들은 이 절벽 아래를 지나며 그것을 신전이나 자연 동굴로 착각했다. 그러나 극소수만이 그것이 거의 완전히 사라진 한 민족의 흔적임을 알아차렸다. 제국도 전설도 남기지 않았고 고대 그리스 문헌 속에서 속삭이듯 전해진 이름만이 남았다. 리키아인들이다. 그들의 도시는 평야 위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암벽과 산등성이에 새겨졌다. 그들의 무덤은 목조 가옥을 본떠 만들었으며 외벽에는 여전히 손으로 조각된 기둥과 들보의 흔적이 남아있다. 모든 표면에는 아무도 읽지 못했던 언어의 상징들이 새겨져 있었고 그것이 해독된 것은 바로 우리 시대에 와서였다. 누가 이 절벽의 세상을 만들었을까? 그리고 왜 그들은 죽은 자들 사이에서 살기를 선택했을까? 그 해답은 신화 속이 아니라 자치라는 초창기 실험 속에 있었다. 세상이 여전히 왕에게 무릎 꿇던 시절 스스로를 다스리던 사회 말이다. 이 절벽의 신비 아래에는 또 하나의 계시가 숨어 있었다. 무덤을 새기던 손이 바로 인류 최초의 자치제도를 세운 손이라는 증거였다. 잊혀진 공화국의 메아리, 그 절벽의 그림자 아래에서 고고학자들은 무덤보다도 더 기이한 것을 발견했다. 고립 속의 질서였다. 돌층 아래에는 비문과 회의장, 그리고 집단 통치의 상징들이 묻혀 있었다. 그것은 군주국의 폐허가 아니라 자신들을 리키아 연맹이라 부른 도시들의 연합체였다. 고대 세계 대부분이 황제나 신왕에게 절을 올리던 시절, 리키아인들은 모여 투표를 했다. 스물세 개의 도시가 힘을 나누었고 큰 도시는 세 표, 작은 도시는 두 표나 한 표를 가졌다.
이 회의장에서 그들은 무역, 법, 방위를 감독할 리키아르크라 불린 지도자를 선출했다. 그것은 아테네가 정의한 민주주의는 아니었지만 더 오래되고 더 정교한 형태였다. 비례대표의 가장 초기 형태였다. 수세기 동안 이 정치적 실험은 잊혀졌고 그리스 역사가들의 단편적인 기록과 파타라의 매몰된 회의장에서만 그 흔적이 남았다. 재발견된 뒤 학자들은 경탄했다. 심지어 알렉산더 해밀턴조차 연방주의자 논문에서 리키아를 균형 잡힌 정부의 모범으로 칭송하며 정복이 실패한 곳에서도 협력이 지속될 수 있음을 증명했다고 적었다. 그레이엄 핸콕 같은 일부 학자들은 리키아 안에서 더 오래된 지성의 메아리를 본다. 그것은 시간이 흐르며 나타났다 사라지는 하나의 패턴으로 인류 문명이 실은 몇 장의 이야기를 잃어버렸음을 암시한다. 리키아인들은 제국을 세우지 않았고 정복을 위한 군대를 일으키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들의 절벽과 회의 속에서 그들은 고대 국가들 중 거의 아무도 이루지 못한 것을 성취했다. 폭정 없는 통일이었다. 목소리의 도시, 파타라. 지중해의 바람이 부는 해안에는 모래와 소금에 반쯤 묻힌 도시 파타라가 있다. 언뜻 보면 시간에 흩어진 또 하나의 폐허처럼 보인다. 부서진 기둥, 햇볕에 바랜 아치, 그리고 고대 극장의 희미한 곡선만이 남아있다. 그러나 그 잔해들 사이에는 훨씬 더 드문 것이 서 있다. 리키아 연맹의 회의장, 불루테리온이다. 고고학자들이 그 계단에서 모래를 걷어냈을 때 그들은 수학적 정밀함으로 설계된 반원형 회의실을 발견했다. 음향은 완벽해서 바닥에서 속삭여도 가장 높은 자리까지 들릴 정도였다. 이곳은 신을 위한 신전이 아니라 목소리를 위한 신전이었다. 여기서 스무 개가 넘는 도시의 대표자들이 모여 법을 논하고 동맹을 맺고 자신들의 공화국을 세워갔다. 모든 자리는 의미가 있었다. 큰 도시는 더 큰 목소리를 냈고 작은 도시들도 여전히 발언권을 가졌다. 그 균형은 오늘날의 제도조차 완벽히 구현하지 못한 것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고대 회의가 왕좌에서 울려 퍼지는 권력의 메아리였다면 이 회의장은 집단에게 속해 있었다. 지금 파타라의 회의장은 텅 비어 있으며 아치 사이로 부는 바람만이 그 안을 채운다. 그러나 귀를 기울이면 들릴 듯하다. 논쟁의 미세한 리듬, 생각의 흐름, 돌에서 태어난 자유의 울림이. 어떤 이들은 말한다. 그 회의장이 여전히 기억하고 있다고. 인류가 자주 잃어버리는 집단 기억의 한 조각을, 그리고 그레이엄 행콕이 이제야 되찾기 시작했다고 믿는 바로 그 기억을. 돌에게 말을 건 언어.
라틴어나 그리스어가 지중해를 지배하기 훨씬 전 또 다른 문자가 리키아의 절벽과 석관 위를 흐르고 있었다. 각지고 우아하며 읽을 수 없는 글자들이었다. 수세기 동안 그 문양은 그것을 해독하려는 모든 학자들을 조롱하듯 비밀을 지켰다. 그것은 무덤의 들보 위에도 조각된 전사와 동물 옆에도 석회암 깊숙이 새겨져 있었다. 마치 돌 자체가 기억을 간직한 듯했다. 그러다 천구백칠십삼 년 잔토스 근처의 성소 레툰에서 모든 것을 바꾼 발견이 이루어졌다. 고고학자들은 세 가지 언어로 새겨진 비문이 있는 석비를 발견했다. 리키아어, 그리스어, 그리고 아람어였다. 레툰 삼중언 비문은 리키아의 로제타석이 되었다. 이를 통해 언어학자들은 잃어버린 언어를 재구성하기 시작했고 그것이 인도 유럽어족의 아나톨리아계 언어, 루이어와 히타이트어의 친척임을 밝혀냈다. 그러나 그 열쇠를 손에 넣고도 리키아어의 많은 부분은 여전히 불분명하다. 수많은 단어들이 번역을 거부하며 그 의미는 침묵 속에 머물러 있다. 새로운 비문이 발견될 때마다 단편들이 더해진다. 통치자의 이름, 도둑에 대한 경고, 저편으로의 여정을 위한 기도 같은 것들. 이 문장들 속에서 리키아인들은 여전히 시간 너머로 속삭이고 있다. 그들이 새긴 돌 안에 갇힌 목소리로 잊힌 대화가 남아있는 것이다. 기억이 다시 그들의 언어를 배울 날을 기다리며 무덤의 건축가들. 리키아의 계곡 곳곳에서 산 전체가 마치 살아있는 건축물처럼 보인다. 문과 기둥, 박공이 도시가 있을 수 없는 곳에서 솟아있다. 훈련되지 않은 눈에는 그것이 신전처럼 보이지만 리키아인들에게 그것은 훨씬 더 친밀한 것이었다. 죽은 이를 위한 집이었다. 각 무덤은 삶 자체를 비추듯 손으로 다듬은 들보와 문지방, 경첩까지 목조 가옥의 형태로 돌에 새겨졌다. 오늘날의 등반가들조차 그곳에 오르기 위해 고군분투한다. 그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여전히 불확실하다. 고고학자들은 노동자들이 절벽에 비계를 새겨 넣고 위에서 아래로 끌로 쪼아 만들었다고 믿는다. 그들의 모든 타격은 기술이자 신앙이었다. 무덤의 위치는 의도적이었다. 무덤이 높을수록 그 안의 영혼이 하늘에 더 가까워진다고 믿었던 것이다. 수세기가 지나 바람과 염분이 절벽을 깎아냈음에도 불구하고 붉은색과 파란색, 황토색의 흔적은 여전히 남아있다. 한때는 햇빛을 반사할 만큼 선명했던 색들이다. 내부의 작은 방들은 벤치와 침입자에게 경고하는 문구를 품고 있다. 모든 세부는 죽음을 끝이 아닌 지위와 가문, 자존심이 이어지는 과정으로 여겼던 사람들의 세계관을 보여준다.
이 절벽들은 단순한 묘지가 아니다. 그것은 선언이다. 기억은 시간을 넘어 새겨질 수 있다는, 그리고 인류가 잊고 또 되찾게 될 운명적 진실이라는 메시지다. 삶과 사후의 경계에서 리키아의 절벽 무덤 중 하나로 들어서면 세상이 숨결만큼 좁아진다. 빛은 사라지고 대신 차가운 돌의 향기와 발자국의 메아리가 공간을 채운다. 지금은 텅 빈 벽이지만 한때 그 위에는 색과 조각, 그리고 죽은 자를 인도하기 위한 제물이 있었다. 각 방은 통로였다. 단순히 저세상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기억 속으로 이어지는 길이었다. 문지방을 따라 새겨진 비문들은 침입을 경고했다. 어떤 것은 살아있는 이들에게 직접 말을 걸었다. 들어오지 말라, 방해하지 말라. 또 다른 비문들은 잊힌 이름들을 품고 있었다. 사라진 문자들의 곡선 속에만 남은 이름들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무덤은 세월의 손길을 피하지 못했다. 약탈자들이 보물과 재물, 심지어 뼈까지도 훔쳐갔다. 오직 건축물만이 남았다. 망각에 대한 침묵의 저항으로. 리키아인들에게 죽음은 단절이 아니라 가까움이었다. 죽은 자들은 위에서 살며 아래의 산 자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들의 무덤은 사라진 도시를 지키는 수호자처럼 서 있었다. 제국이 흥하고 쇠할 동안 이 성소들은 그 자리를 지키며 경계했다. 기억이 돌에 새겨지는 순간 시간조차 그것을 지워낼 수 없음을 보여주는 증거로. 몰락과 침묵. 리키아를 불태운 침략자는 없었다. 단 한 번의 전쟁으로 도시가 사라진 것도 아니었다. 그 끝은 조용했다. 마치 모래가 돌틈 사이로 스며들듯이 찾아왔다. 세대가 흐르며 그리스 상인들이 해안을 따라 정착했고 그들의 언어가 시장을 채우며 그들의 신들이 토착 신들의 이름을 흡수했다. 로마가 도착했을 무렵 리키아는 더 이상 정복의 대상이 아니었다. 통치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로마는 발견한 것을 파괴하지 않았다. 리키아 연맹은 존경받았고 심지어 보존되었으며 그 구조는 제국의 행정체계 속에 녹아들었다. 하지만 언어는 사라졌고 풍습은 잊혔으며 결국 리키아인이라는 존재 자체의 기억이 흐려졌다. 세 번째 세기 무렵 그들의 무덤은 단지 호기심의 대상이 되었고 비문은 아무도 읽지 못하게 되었다. 오직 절벽만이 기억했다. 마지막 리키아르크의 목소리가 사라지자 바람이 그것을 데려갔다. 돌에 새겨진 하나의 나라만 남았고 수세기 뒤 누군가가 그 이름을 다시 떠올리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 침묵은 거의 이천 년 동안 이어졌다. 현대의 눈이 다시 그 절벽을 바라보고 인류가 알고 있다고 믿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잊어버렸음을 깨닫기 전까지는. 그레이엄 핸콕과 현대의 시선. 영국 작가 그레이엄 핸콕이 인류를 기억 상실증에 걸린 종족이라고 불렀을 때 그는 아마 리키아 같은 장소를 떠올렸을 것이다.
기억에서 미끄러지듯 사라지고 눈앞에 묻힌 채 잊혀진 문명들 말이다. 터키를 여행하며 핸콕은 이런 절벽 도시들을 가리키며 우리가 알고 있는 문명의 연대표가 완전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말한다. 그에게 그들의 석조 기술의 정밀함과 사상의 지속성은 우리가 기억하는 것보다 오래되고 더 발전된 인류 역사의 한 장을 암시한다. 고고학자들은 그의 연대기에는 이견을 제시하지만 그 신비로움 자체에는 동의한다. 리키아인들은 나타나 번성하고 사라졌지만 그 시작에 대한 기록은 거의 남지 않았다. 그들의 연맹과 예술성은 마치 시대에 맞지 않게 세련되어 오히려 남긴 공백이 더 선명하다. 그래서 리키아는 두 해석 사이에 서 있다. 하나는 증거에 근거하고 다른 하나는 경이로움에 기대고 있다. 핸콕의 시선이든 냉정한 과학의 시선이든 질문은 여전히 남는다. 어쩌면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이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보이지 않을 수 있었을까? 돌의 공화국이 남긴 유산. 오늘날 리키아의 해안은 고요하다. 한때 상인과 사절을 실어 나르던 파도는 이제 흙과 덩굴에 반쯤 묻힌 폐허를 적실 뿐이다. 그러나 돌들은 여전히 말을 건다. 미라의 절벽에서, 파타라의 회의장에서, 레툰의 성소에서 사라진 사상의 윤곽이 남아있다. 자유와 협력, 그리고 기억은 그것을 만든 이들이 사라진 뒤에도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증거로. 리키아인들은 제국을 세우지 않았지만 그들의 영향력은 역사를 따라 퍼져나가며 민주주의의 뿌리 속에 메아리쳤다. 그들의 무덤은 죽음을 위한 기념물이 아니라 인내를 위한 기념물이 되었다. 그리고 햇살이 낡은 외벽을 스치며 질 때 그림자 속에서 시간이 지우려 한 진실이 드러난다. 역사가 글을 배우기 이전 한 작은 민족이 돌에 자신의 이야기를 새겼다는 것, 그리고 기억은 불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마 그것이 그레이엄 핸콕이 기억 상실증에 걸린 종족이라 말했을 때의 뜻일 것이다. 리키아 같은 장소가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것이다. 우리가 잊은 과거는 여전히 그곳에 있으며 책이 아닌 돌에 쓰여 있다는 것을. 문명은 흥망을 거듭하지만 리키아인들은 변치 않는 진리를 증명했다. 기억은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새겨질 수 있다는 것. 그들의 목소리는 사라졌지만 그들의 돌은 여전히 말하고 있다. 가장 위대한 제국은 권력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 위에 세워진다는 것을.